저희가 잘 알잖아요.
한 번 더? 너무 긴장, 한 번도 보여드린 아닌데.
네. 이게 또 너무 많이 보여주면 네.
네. 그래서 많이 보여주면 러버들 대신 다음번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뭔지 알죠? 네. 와 진짜? 아, 민기야 너 약속해?
약속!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말하면 지켜야 돼.
아, 지킬게요.
민기야, 민기야, 민기야.
지키겠습니다.
아 진짜?
민기야, 진짜?
아, 저 한마디 하는 사람입니다.
아,
지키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는 레니의 복근을 봅시다.
네.
좋아요. 와, <laughs> 멋있다.
네. 근데 제 무대도 제 무대였지만 저는 그 아론 형의 무대가 굉장히 또 아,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뭔가 아론 형 무대는 굉장히 서양의 그 맞아요. 뭔가 그 여러 가지 조용한 바에 앉아서
서양에
앉아가지고 살짝
앉아서 그 먼저 영화에 나오는 노래하는 사람 알죠?
나오는 네, 알죠.
바에서 그런 멋진 어 맞아 맞아.
약간 라이브 카페 같은 데서 멋있게.
네.
맞아요.
재즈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번에 재즈 편곡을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이제 퍼포먼스보다는 이제 이제 재즈 쪽으로 가고 싶었거든요. 제가 좀 이제 달달한 목소리 이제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잘 들었나요, 우리 러브들?
네. 네. 네.
아니요, 감사합니다.
근데 의자에 그냥 가만히 앉아서 불러도 너무 섹시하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 표정 한 번 더 보고 싶으시죠, 여러분들? 한번 보실까요? 소리 질러! 자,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그, 아 그러면 저 그 듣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 있는데 그거 부르면서 해주면 안
삼, 네.
아,
돼요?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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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뭔지 알죠, 알죠. 그거지.
네가 뒤돌던 사이 눈을 감고 뜬 사이.
어디 뭐? 네.
아니면 그 전 부분 어때요?
어디예요?
말해 뭐해.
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그 표정과 그런 거 하면서 해주세요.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줍시다. 어.
아, 반주도 해주시네요. 말해 뭐해 그대는 내 은하수별 내 눈에 담기던 아까운 너 네가 뒤돌던 사이 눈을 감고 뜬 사이 내겐 아무렇지 않을 모르는 사이 남자는 놓치고 싶지 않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있습니다.
저는 진짜 이거를 음원으로 가지고 싶어요.
네.
저도요.
아, 너무 좋아요.
재즈 너무 좋죠. 네.
맞아요.
어, 아 그리고 저는 다음 무대를 기다리면서 그 전광판을 봤는데 마지막에 잔망을 그렇게 잘생기고 멋지고 다 하면 어떡해요, 아론이.
네. 네. 아이, 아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 오늘 마지막 날인데 러브들 소원 다 들어줘야죠.
오케이.
네.
말해 뭐해 그 부분 한 번 더.
이거 애교 버전으로.
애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애교 보자. 귀엽게 갑니다.
<laughs>
없나요? 네.
말해 뭐해 그리는 그래서 좋아 미리내 좀 뛰어들 아까운 말 네가 뒤돌은 사이 눈을 감고 뜬 사이 내겐 아무렇지 않은 모르는 사이.
아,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진짜.
아,
아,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민현이 무대가 너무 멋있었어요.
와, 대박이고.
저 특히 저 이 동작 너무 좋아요.
아,
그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뭐지?
와.
야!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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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멋있어, 멋있어.
민혁, 민혁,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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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습니다.
좋아요. 아, 너무 멋있어요.
와, 어떠셨어요? 유니버스.
어, 일단 멤버들이 좋아해 주니까 너무 고맙고요. 네, 어, 저는 곧 발매하는 저희 앨범의 선공개곡이죠. 네, 유니버스 들려드렸는데 가사에 그 뭐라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제대로 못 보신 러브분들이 많아요.
어떤 거예요?
한 번만 더 보여줍시다.
유니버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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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자, 자,
자, 한 번 더 보여주세요.
five, six, seven, eight.
와,
좋아요. 네. 이건 춤도 춤이지만 이 가사에는 어, 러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으니까요.
그렇죠.
어, 언제나 뉴이스트와 함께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솔로 무대들, 솔로 무대들도 있었고, <laughs> 왜 말이 안 되지? 솔로 무대들도 있었고, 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렇게 두 분이서 데이브레이크라는 노래도 불렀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스페셜 무대의 첫 시작을 열었는데 어, 굉장히 떨리더라고요. 이게 또 이제 처음을 잘 해야 러브 여러분들께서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아가지고 떨리는 마음으로 했지만 그래도 러브 여러분들께서 잘 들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또 이게 러브들이 굉장히 기다렸던 무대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늘 돌출 무대에 나가서 이렇게 돌면서 러브들의 눈을 보면서 불렀거든요. 근데 그 머릿속이 백지가 돼가지고 가사를 까먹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뚜뚜뚜만 불렀어요.
아니, 대기실, 대기실에 민현군이 와가지고 너무 아쉬워하더라고요.
미안해요.
한 번 더 듣고 싶으시죠?
근데 그,
그러면 그 아쉬운 마음을 지금 여기서 한번 달래줍시다, 우리 민현이. 네.
근데 진짜 웃는 얼굴을 보면서 부르니까 갑자기 긴장이 되는 거예요.
네. 그쵸.
아, 그쵸.
맞아요.
그러면은 웃으시면 안 돼요.
네. 정색해주세요, 정색.
알겠죠? 아, 어, 잠깐만 정색해주세요.
정색해주세요. 네.
잠깐이면 돼요.
오케이, 좋아, 좋아.
네.
바람에 날려 흔들리는 커튼 사이로 노란빛 찾아오죠. 환하게 빛난 날들을 마주하며 웃는 우리를 떠올려요.
웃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데이브레이크도 들려드렸는데 또 저희 둘의 유닛 무대뿐만 아니라 스페셜 스테이지의 마지막을 장식했던
네. 네. 네.
아, 전설의 맞아요, 여러분. 렌씨 뭐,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뭐?
뭐예요, 진짜? 야, 잠깐만. 한 번 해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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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이클 잭슨 같아요. 오! 와! 와!
네.
멋있다.
감사합니다.
진짜 멋있다. 렌씨 노래 끝났어요. 노래 끝났어요.
말씀하세요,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밴드분들 센스쟁이에요.
아니, 아 진짜 너무
네.
밴드분들 진짜 멋있다.
너무 진짜
아, 좋습니다.
또 이번 조금만, 아, 네.
박수!
박수 한번 듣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우리 강스포님께서도 스포를 하셨죠?
네.
아니에요.
아니라니!
그거죠.
하셨잖아요.
하긴 했죠.
아, 그래.
하긴 했는데 말로는 안 했죠.
그쵸? 말로는 안 했는데 러브분들 이렇게 하면 뭔지 다 아시죠?
아무지만 이거는 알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백호의 마음은 스포가 아니라 러브와 뉴이스트만 아는 약간 사인 같은 거죠.
네.
그
맞아요, 맞아요.
비밀이죠. 저희끼리만 아는 비밀이죠.
네, 맞아요.
그죠? 그래도 이제 그게 있었잖아요. 조금만을 부르지만 렌이랑 아론이 같이 불렀잖아요.
맞아요. 원래 이제 원곡은 이제 백호랑 민현이가 불렀잖아요. 근데 이번에 저랑 백호랑 렌이 같이 불렀는데 몰랐죠, 여러분? 좀 놀랬죠? 네, 저랑.